아니다. 남동쪽? 그쪽 있으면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신호기 기준으로 남동쪽. 아, 이거 숨 쉬는 거 잊지 마시고. 자, 옆 돌려보시면 아름다운 오로라호가 잠들어 있습니다. 네. 저렇게 오래 떠 있는 것도 재능이에요. <laughs> 저렇게 오래 떠 있는 것도 재능이에요. 어찌됐든 배가 침몰해도 저렇게까지 버티진 않는다. 엄청나죠. 며칠 된데 아직도 안 터지고, 아, 물론 한번 터지긴 했지만. 네. 이거 이름 설정 못하나요? 네, 못하네요. 남동쪽으로 간다 했죠? 남동쪽으로 갑시다.
Passing 100 meters. Oxygen efficiency decreased.
이놈의 자식들이 어떤 귀중한 거를 숨길까? 이놈의 자식들이 궁금하게. 남동쪽으로 쭉 가면은 버섯숲 하나 더 있으려나? 아, 하나 더 있네요.
30 seconds.
하, 뭐만 하면 뭐 하지도 않았는데 30, 30, 30.
Oxygen.
Oh my god. 잠시만요. 아, 제발. 아, 뭐 잃었죠? 잃은 게 없긴 한데. 하, 지금 멘탈적으로 엄청난 충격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 아, Under the sea, under the sea, under the sea, under the sea, under the sea.
비행기 타고 가요. 파란 하늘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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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따 비행기 타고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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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다 나라다. 이번엔 남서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동쪽은 다 포기해두고 남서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서 이쪽이네. 아, 맞다. 저기에 저것도 있었구나. 여기 근처에 문풀 있으려나?
Passing 100 meters. Oxygen efficiency decreased.
네, 문풀은 없는 걸로. 6번은 아직 안 떴기 때문에 지금 이쪽을 조사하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 뭐죠? 네, 쓰레기. 아, 물론 쓰레기는 아닌데 예, 만들기가 어려운 것 뿐이죠. <laughs> 자, 신호기 어딨죠? 아, 신호기 아직 좀 되는구나. 아, 어쩐지. 아, 이러면서 워프레임을 하면 안 돼요. 워프레임 게임이 200m는 진짜 몇 초 컷이거든요. 몇 초 컷? 아유, 그래가지고 그런 겁니다, 제가. 지금 좀 정신이 없거든요. 지금 두 번 죽고 나서. 아, 아니, 템 뺏긴 건 없는데, 예, 템 뺏긴 건 없는데, 지금 멘탈적으로. 아, 자, 이 신호기 기준으로 남서. 이쪽이네요. 갑시다. 남벌을 진행하거라. 남벌정책. 남벌정책 진짜 한 사람 있을까? 아, 근데, 아, 아. 자, 이렇게 잘 써주고요. 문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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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문풀이다. <laughs> 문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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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문풀이다.
실광석이 어디 있었었죠? 물론 어딘가에 가면은 나오겠지. 아, 이게 구리광석이야? 아, 어쩐지 스캔이 안 되더라. 이게 리튬. 근데 이런 거 알아둘 때가 아닌데 지금. 이런 거 알아둘 때가 아닌데. 문풀이 필요한데 얘.
30 seconds.
하다. 자, 상승해 주시고. 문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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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풀와 문풀이다.
Oxygen.
아, 제발요. 제발요. 요거까지만 찾고 심어서 구하고, 하고 싶다고.
Passing 100 meters.
부탁이야. 제발 부탁이야.
Oxygen efficiency decreased.
진짜 이건, 아, 내 인생의 최대 불탁은 아니지만, 진짜 그 급으로 내가 지금 원하고 있다고.
30 seconds.
해파리 문시해 주시고. 아, 해파리 비슷한 놈 있어. 걔 보면 그냥 딴 데 보면 되더라고요. 한번 마우스 확 찡기면, 애가 쫄아가지고.
Oxygen.
잠시만요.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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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아! 아. 여긴 어디지? 여긴 천국인가벼. 자, 갑시다. 자, 우리 문불을 찾으러 저 신호기. 신호기? 신호기. 네, 신호기 저러고 갈게요. 제발 집중하자. 집중하자. 라스크라. 스크라. 스크라 이러면 안 돼. 집중하자. 집중하자. 넌 할 수 있어. 스크라. 스크라. 스클, 스클, 스클. 앞뒤가 안 맞으면 시원 스쿨 대감이 아니라, 아이씨, 정신 차리라고. 정신 차리라고. 그런 게 아니라 정신을 차려야 돼, 이 친구야. 아이고. 요런데 저런데 무시해 주시고 쭉 가주시면. 뭐야, 이번에 해저 유적 분위기가 나네, 이번 부금엔. 와, 엄청나다.
Passing 100 meters. Oxygen efficiency decreased.
이제 영혼 1도 없어. 좀 깊숙이 들어가죠. 어딜 가든 상관없어. 삘 가는 대로.
내 삘이 원하는 대로. 아니 요런 거 주지 말라고. 도대체가 나 티타늄을 그렇게 주고 싶은가 묻고 싶다. 어? 뭔가 스캔할 게 있어. 저 물고기겠죠? 아니, 일단 사이클롭스 선체 고맙다. 와,
New blueprint acquired.
주위를 좀 둘러봅시다.
30 seconds.
일단 다음 목표 저쪽으로.
Oxygen.
와우, 대박. 되겠지? 된다고 말해줘. 제발 부탁이야. 된다고 말해줘. 된다. 이거 돼요. 이거 돼요. 이거 제가 몇 번 죽어봐서 압니다. <laughs> 프로 데스러의 직감은 완벽하다. 자, 다시 들어가 줄게요. 저쪽 한번 뒤져봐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쪽 꽤 많이 뒤진 것 같은데. 그니까 말이에요. 그니까. 어머나 어머나, 생명체 어린네. 아이씨. 근데 거머리? 아, 나무 거머리? 난 또 생물체 거머리라고. 아이씨. 수액을 빨아먹나 보네요, 쟤네들은. 아이, 도대체가. 아, 씨. 얘네들 난 너무 싫어한다. 여긴 동굴이고. 깜짝이야.
30 seconds.
그럴 줄 알고 있었어. 올라가 줍시다. 지금 말도 사라진 상태예요. <laughs> 지금 말도 사라진 상태.
Oxygen.
그 누구보다 빠르게 말을 하는 내가 말도 사라진 상태. 지금 엄청난 집중을 기울이고 있거든요. 예. 아묘.
야, 이거 버그네. 이거 구력잠으로 이거 우클릭한 상태에서 밑에 볼 수 있네요. 숨 쉬면서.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숨 쉬면서.
Passing 100 meters. Oxygen efficiency decreased.
100 미터, 100 미터 주의하세요. 이말 시키는, 아, 시키게 하지 말았어야지요.
It is your primary directive to swim closer to the
오! 아, 깜짝이야. 씨. 여러분 제 주의하세요. 깜짝이야.
It is your primary directive to swim closer to
아니, 도대체가 왜 쟤한테 이끌리려고 해. 산소는 많은데. What the, what the, what the, what the. 아니, 아재들.
30 seconds.
아, 어? Oh my god.
Oxygen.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 됐습니다. 자, 다시 입수. 와! 자, 입수를 해주시면 여기 아름다운 해양생물들과 함께 저는 살고 있습니다. 은드듯이, 은드듯이. 아니, 도대체가 생명체만 오질나게 잘 보이고, 씨. 파편은 안 보여요. 파편 막상. 뭐 이런 거 외곽 같은 데 있으려나? 이거 뭐죠? 아, 소금 덩어리야? 그렇게 낮은 해안가는 아닌 건 알고 있는데, 어? 문폴이 있다며. 문폴이 있다며. 문포를 내놔 그럼. 왜 문포를 안 주고 좀 망치기, 씨. 아이씨. 나 쟤네 싫어해, 씨.
30 seconds.
안 돼요. 싫어요. 자, relax. 자, 우리 relax 하자. Relax. 자, 우린 찾을 수 있을 것이요. 우린 찾을 수 있을 것이요.
Passing 100 meters.
그래, 알겠어, 알겠어.
Oxygen efficiency decreased.
알겠어, 알겠어. 알았어, 알았어. 어? 어? 어. 아휴, 진짜 계속 착각을 하네. 아저씨, 저 그거 하나만. 가자, 피퍼야, 헤엄쳐! 헤엄쳐! 왜 헤엄치지 못해? 에라이? 왜 시머스한테 가죠? 응? 아, 지나갔네. <laughs> 여기 있네요. 갑시다. Let it go, let it go, 두두두두두두 민물. 요가서 만들고, 요가서 만들고. 자, 피퍼. 우리 피퍼. 피퍼도 만들어주고요. 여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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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퍼 됐습니다.
Vital signs stabilizing.
그리고 드디어 대망의, 어? 아니군요. 자, 윤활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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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활유? 어디죠? 아, 여기 있군요. 아, 다행이다. 간 떨어지는 줄. 간 떨어지는 줄. 자, 됐죠. 그리고, 어? 뭐해? 드디어 문풀을 만듭니다. 분, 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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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 아이씨. 잠시만요. 그 전에 L자형이 좀 필요할 것 같아. 아! 아, 똥내. 아, 씨. 뭐죠? 왜 안 통한다죠? 뭐지? 요거 때문인가? 지금 저장고 좀 비우고 오겠습니다. 그럼. 아유, 씨, 이건 무슨 일이야. 자, 이제 쳐줍시다. 왜 안 되지? 뭐가 문제죠? 어? 아니, 얘네들이 너무 과식을 많이 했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되나? 왜 이어지질 않지? 일단 문풀 만들 수 있죠 지금. 아, 티타늄 주개 2개. 아.
마침 제가 딱 두 개 있지 않겠습니까? 문풀 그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Power restored. All primary systems online.
설마. 설마. 얼마나 서러운지 암? 나 어디 가냐? 깜짝이야. 핫. 핫. 아, 이제 400m야, 씨. 자, 다시. 야. 야. 아, 힘들다 해. 야. 아, 맞다. 근데 나 다이아몬드 잃어버렸겠지? 아이씨, 다이아몬드 잃어버렸네. 지금 생각했어. 자, 갑시다. 각도 잘 잡았어. 각도 잘 잡았어. 잘 누워있어.
Calorie intake recommended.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잠수함 먼저야. 잠수함이 먼저라고. 아, 실패. 이 상태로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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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신호기가 저기, 네, 저기 있네요. 연료전지 넣는 방법이 없나요? 아까 막 연료전지 넣기 막 이렇게 써져 있는 걸 봤는데. 아, 여긴가? 아, 아! 아니, 있으면 있다고 말을 해줘. 아, 말하는 사람이 없구나, 나.
Welcome aboard, Captain.
내 방송에 봤는데. 아, 여긴가? 아, 아!
아니 있으면 있다고 말을 해줘. 아, 말하는 사람이 없구나.
Welcome aboard, Captain.
난 내 방송엔. 뭐 그게 더 씁쓸하지. <laughs> 아, 나 문풀문 왜 만든 거야 그럼. 아, 물론 더 좋긴 한데 사이클롭스까지 서비스로 막 얻어가지고 일석이조이긴 한데 내 멘탈이 깨졌다고. 내 멘탈이 깨졌다고. 아이고, 아이고. 얘들아 비켜. 뿡뿡아. 뿡뿡이 저리 가. 뿡뿡이 저리 가라고.
Welcome aboard, Captain.
아. 어? 뭐죠? Oh my god. 잠시만요.